굿모닝.
3분 꿀송이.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고난주간 다섯째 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고 세상 가운데 나아갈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들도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두 가지 장면이 나옵니다. 한 장면은 자신은 죄가 없으시면서도 하나님 아버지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용서해 주시라고 중보하고 있는 장면과 또 다른 장면은 놀라운 중보의 선포가 울려 퍼지는 한가운데 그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 장면에 머물러 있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나요? 수없이 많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혹시 예수님께는 관심은 일도 없고 혹시 옷을 나눠 제비 뽑았던 그들처럼 다른 사람이 아파하든지 죽어가든지 상관없이 다른 것에 관심을 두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이 고난주간 정말 우리들의 연약한 죄된 모습들이 우리를 위해 벌거벗으신 예수님께 자신의 옷을 벗어 입혀드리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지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39일차 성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교회에 와도 예수님께 관심이 없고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은 사람들처럼 다른 것에 관심을 두고 마음을 둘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난주간 진정 우리들의 연약한 죄된 모습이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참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그 고백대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하루속히 진정되고 종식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주님의 선한 손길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옆에 자신의 옷을 제비 뽑았던 그들까지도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라고 중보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